안녕하세요. 아우디 안내해드릴 기능은 디테일한 부분, 공식 딜러가 알려드리지 않으면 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릴 친구는
때문에 사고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1번이 저장이 되죠. 자, 그러면 이 위치로
기어를 놓게 되시면 후진 기어로 놓으시면 또 놓으시고 이거를 메모리 시트의 디테일한 기능과 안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디 대치센터 오박사입니다. 금일 안내해드릴 기능은 차량의 메모리 시트와 후진 시에 사이드미러 각도 조절하는 그 기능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사실 메모리 시트나 이런 부분들은 쉽게 아실 수 있는 기능이지만 디테일한 부분, 공식 딜러가 알려드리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기능들, 사용하실 수 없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릴 친구는 저희 A7 시승 차량입니다. A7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이 차량을 가지고 기능들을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먼저 메모리 시트 기능. 메모리 시트 기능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쪽에 메모리 시트 세팅하는 버튼들이 있고요. 이 메모리 시트는 먼저 요 사이드 미러, 그리고 시트 포지션, 그리고 핸들 위치까지 요 세 가지를 기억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요즘 반도체 이슈 때문에 전동식 핸들이 빠져서 요 레버가 나오는 차량들이 있죠. 요거는 이제 수동식 핸들 조정이기 때문에 요 메모리 시트가 기억을 못하는 그런 빠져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모리 시트 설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사이드 미러와 이 시트 포지셔닝을 이제 고객님 원하시는 위치로 맞추신 다음에 요 세트 버튼을 누르시고 1번 혹은 2번 이렇게 두 가지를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가 두 개가 있는데요. 보통 신차를 구입을 하시면 각각 두 개씩 저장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총 4가지 시트 포지셔닝을 저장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기능들 저장하고 이제 불러오는 기능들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이렇게 저장을 하신 다음에 마찬가지 그냥 번호를 누르시면은 그 세팅된 값으로 위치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릴 부분은요, 이 세트 포지션을 버튼을 꼭 누르고 계셔야 됩니다. 누르고 계셔야만 위치가 고객님이 저장해 놓은 위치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왜 누르고 있어야 되냐? 이 부분은 사실 이제 운전 중에 이게 잘못 눌렸을 경우에 시트 포지셔닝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사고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누르고 계셔야만 위치가 저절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한 가지 고객님들이 모르시는 기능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시트 포지셔닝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조정하실 때 왼쪽 돌려놓으시고 조이스틱을 움직이듯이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렇게 위치가 저장이 되고요. 이거를 세트 버튼 누르시고 1번 누르시면은 1번이 저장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위치가 막 바뀌었을 때 1을 꾹 누르고 계시면은 이렇게 위치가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꾹 누르고 계셔야만 위치가 이렇게 원래의 위치로 돌아오게 되죠. 근데 여기서 이거를 원터치만으로 시트 포지셔닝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발렛 하시는 분이 예를 들어 고객님이 맞춰놓은 시트 포지셔닝을 바꿔놓고 이제 시동을 끄고 나오게 되죠. 이 상태에서 고객님께서 탑승을 하시기 전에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마찬가지 문이 열려 있는 상태여야 됩니다. 여기에서는 단순히 1번만 누르시면은 원래 나왔던 고객님 시트 포지셔닝으로 조작이 가능하십니다. 단 원터치만으로요. 자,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시트가 뒤로 밀려 있고요. 마찬가지 사이드 미러가 바뀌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원터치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원터치로 시동이 꺼진 상태, 그리고 문이 열려 있는 상태, 이때 타시기 전에 포지셔닝을 맞추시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번호를 누르시고 포지셔닝이 원래대로 돌아오면 그때 탑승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후진시 사이드미러 각도 조절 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후진 기어를 놓게 되시면 지금은 각도가 세팅이 안 되어 있어서 안 되는 거고요. 아, 아닙니다. 자, 보시면 후진 기어일 때 이렇게 왼쪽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후진 시에는 왼쪽 거는 그대로 있고요. 이 오른쪽 거를 맞춰 놓으시면은 이 오른쪽 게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주차의 선을 보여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세팅 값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맞춰진 상태에서 각도 조절을 자유자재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각도를 이 정도까지 내려서 보시고 싶다라고 해주시면 이렇게 놔두시면 되고요. 자, 다시 기어를 파킹해 놓고 시동을 끄게 되면 다시 각도는 저절로 원상 복귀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시동을 켜시고 후진 기어로 놓으시면 자, 이렇게 각도가 밑으로 차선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드라이브를 놓으시고 시속 주행을 시작하게 되면은 다시 원상태로 복귀가 됩니다. 혹은 파킹을 놓으시고 시동을 끄시게 되시면 마찬가지 원상태로 복귀가 됩니다. 이 각도를 조절하시는 거는 말씀드린 대로 후진 기어로 놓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각도가 조절이 되죠. 이 상태에서 너무 내려졌다 라고 생각이 되시면 이 버튼으로 각도를 살짝 올린 다음에 이렇게 놔두시면 다음부터는 각도가 보일 때 이 각도까지만 조정이 됩니다. 그리고 파킹 하시면 다시 원상태로 되죠. 네, 오늘도 이 메모리시트의 디테일한 기능과 그 다음에 후진시의 사이드미러 각도 조절하는 기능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이런 기능들을 많이 알고 계시지만 또 활용하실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시기 때문에 주차하시거나 이제 뭐 시트 포지션 맞추실 때 좀 더 편안하게 운행이 가능하시니까요. 꼭 숙지하시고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기능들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 댓글 남겨주시면은 마찬가지 확인해서 더 디테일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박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